미국 내 강경파들 중심으로 다시 커지고 있는 북한에 대한 선제 타격 주장, 대화 무용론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Almost everybody. We can't let that happen. And we're gonna see what happens with North Korea. We hope it works out.
The president, uh, as inherent authority as commander-in-chief, has the ability to strike North Korea to protect the American homeland. But this discussion needs to happen among ourselves.
트럼프 대통령은 자, 트럼프 대통령 최근에 강경파 인물들을 면담했습니다. 최근 면담한 대북 강경파들, 존 볼튼 전 유엔 주재 미국 대사가 북한에 대한 선제 공격 시간이 임박했다라는 경고의 목소리를 또 냈습니다. 허만섭 차장, 어떤 말을 한 겁니까?
예. 예, 십육 일 그 존 볼튼 전 그 유엔 주재 미국 대사가요. 대북 군사적 행동 외에는 어떠한 옵션, 옵션이라는 건 선택이라는 의미입니다. 어떠한 옵션도 없는 시점이 곧 올 것이다.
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어, 북한과 그들의 핵 장치에 대한 결정이 늦지 않게 조만간 내려질 것이다.
네.
이렇게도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를 둘러싸고 있는 강경파들이 계속 선제 타격에 대한 의견을 강하게 지금 밀고 있는 거 아닙니까? 분위기가 어떻습니까?
예, 그것은 이제 중앙정보부에서요.
네.
트럼프 대통령에게 이제 북한이 대륙간 탄도탄 그 미사일에다가, 어, 핵무기를 탑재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북한이 이렇게 하는 걸 막을 수 있는 시간이 삼 개월밖에 남지 않았다.
네.
이렇게 그 보고를 했거든요. 예, 그런 보고가 나온 직후부터 이런, 그런, 그러면 북한이 이런 핵능력을 완전히 갖추기 전에 그것을 제거해야 되지 않느냐.
네. 네.
근데 대화가 지금 불가능하니까 결국은 선제 타격밖에 없다. 지금 이런 지금 논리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말을 하는 것까지는 좋습니다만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입장에서는 이런 말들이 굉장히 귀에 거슬립니다. 그러니까 강경파들의 주장, 선제 타격. 그런데 그 이면에 볼튼 대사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대한민국 한반도가 위험해질 수 있다. 하지만 어쩔 수 없다. 그리고 보호해야 될 일 순위는 미국 국민이다. 굉장히 무서운 얘기 아닌가요?
맞습니다. 현재 어, 미국에서 저렇게 선제 타격론을 계속 주장하는 것은 일단 미국 내 여론을 떠보는 측면이 하나 있고, 현재 아직까지도 어, 미국 내 여론이 그렇게 선제 공격에 대해서 이게 긍정적이지 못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것이 불가피하다라는 측면을 자꾸 이제 강조하기 위한 것이고, 그렇게 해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을 이제 지원하기 위한 그런 언급이라 봐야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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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주한미군 가족들을 먼저 빨리 철수해야 한다라고 주장했던 사람 또 있죠. 그레이엄 상원의원, 린지 그레이엄 상원 의원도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현재 미국이 북한을 타격할 가능성은 삼십 퍼센트 미만, 미만이다. 하지만 북한이 칠 차 핵실험을 감행할 경우에는 선제 타격 가능성이 칠십 퍼센트로 올라간다. 그 말은 즉 거의 선제 타격이 확실시 된다는 걸 얘기하는 거 아닌가요? 그 시점이 칠 차 핵실험인가요?
네, 미국에 내에서 대북 군사 행동의 그 가능성에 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된다고 한두 달 전까지 얘기했는데 이제 삼십 퍼센트 두 배로 올라, 올랐죠.
네. 그렇죠. 점점 수치가 올라가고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칠 차 핵실험하면은 칠십 퍼센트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어, 미국이 북한을 현재 바로 공격하는 것이 아니고 현재 남은 옵션 중에 하나가 해상 봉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네.
해상 봉쇄라면은 북한이 가만 안 있을 겁니다.
네.
북한은 뭔, 어, 뭔가 뭐 아이씨비엠을 하면 쏘든가 에스에이비엠을 쏘든가 아니면 또 칠 차 핵실험할 가능성이 있는데 아마도 그렇게 되면은, 어, 북한을 공격할 확률이 칠십 퍼센트가 되기 때문에 북한을 공격할 것이다.
네. 네. 네.
이런, 이런 그, 그 가능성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칠 차 핵실험 단행 시에는 칠십 퍼센트 정도 선제 타격 가능성이 있다. 린지 의원, 잠시만요.
네.
자, 그런데 예, 말씀하십시오.
네, 그게 뭐냐면은 바로 미국이 지금이라도 북한을 공격하고 싶은데 또 이 결정하는 사람들이 정치인들이지 않습니까?
네. 네.
표를 생각해야죠. 그러면 칠 차 핵실험 정도를 하고 나면 공격할 수 있는 명분이 생긴다. 이 정도 되면 우리가, 어, 정치적으로 희생 없이 감행할 수 있다. 그 정도 명분이다라고 판단하는 것 같습니다.
네. 대북 강경파인 볼턴 전 대사 또는 그 강경파들의 이 선제 공격론이 새로운 주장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 시점이 아주 묘하다는 거죠. 바로 지난 유엔 안보리 장관급 회의에서 바로 틸러슨 장관의 조건 없는 대화에 제동이 걸린 직후라는 점이 주목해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A sustained cessation of North Korea's threatening behavior must occur before talks can begin. Kim regime in North Korea. They alone are responsible for these tensions. They alone must take responsibility for these tensions, and they alone can solve these tensions.
And rights of existence and development from the U S, from the U S nuclear threat and blackmail by the U S being terrified successfully achieved the great historic cause of completing the state nuclear force.
그러니까 미국 내 강경파들은 칠 차 핵실험, 북한의 칠 차 핵실험을 어쩌면 레드라인으로 보고 가장 경고하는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건 트럼프의 선택일 것 같은데요.
예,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두 가지 옵션을 가지고 지금 선택을 하고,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그래도 역시 대화의 방점을 좀 지켜있는 그 틸러슨 외, 그 외교부 장관의 어떤 그런 목소리인데요. 십이일에 그 틸러슨 장관이 조건 없는 대화를 북한에다 이렇게 제안을 했는데 북한 쪽에서 지금 반응이 없어요.
이게, 이거 지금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간에 예.
북한도 반응 없고 미국 백악관에서도 그 발언 자체를 부인해버렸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사퇴설에 그, 그 내몰리고 있는 틸러슨 장관이 이게 마지막 승부수를 던진 것 같은데 이것이 별로 지금 신통치 않게 지금 그 반응을 나오고, 나오고 있어가지고 이 문제가 좀 그렇고요.
네. 네.
그렇다고 하더라도, 예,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선제 공격이라는 것을 과연 지금 한국의 문재인 대통령이 이렇게, 이렇게 지금 반대하고 있는데 미국이 과연 이렇게 독자적으로 이렇게 할 수 있을 것인가.
네. 바로 그게 우리 국민들이 제일 우려하는 부분 아닙니까?
예. 이 문제는 어떤 여론의 문제, 미국 내 여론, 한국 내 여론, 여러, 여러 동맹국들의 여론, 그리고 세계의 어떤 여론, 이런 부분이 상당히 그 좌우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안 소장님.
예.
지금 미국 내 강경파들은 북한의 칠 차 핵실험을 거의 레드라인으로 보는 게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김정은이 저런 우려를 걱정이나 하고 눈이나 깜빡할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북한이 뭐 조금 달라졌다면 이번에 이제 자성남 대사가 안보리 장관에 참석해서 결국 우리는 이제 핵 개발이 끝났고 이제 핵 장사하겠다.
네.
이런 걸 이제 그렇죠.
핵 보유국이다. 좀 인정해달라.
핵 보유국 인정해달라.
이걸 강조하고 있죠.
이런 걸 이제 광고했지만 뭐 어느 누구도 거기에 귀 기울이는 사람이 없고 결국 전쟁이라는 것은 어, 미국에서든 뭐 어느 나라에서든 그 최고 통치자가 단독으로 결정하는 겁니다. 이것은 민주주의 방식이 아니죠. 뭐 육이오 때 김일성이가 결정한 거나 뭐 어쩌고저쩌고 결정한 거나 스탈린이 결정한 거나 마찬가지고 트럼프도 역시 지금 뭐 매파들 속에 이렇게 다 그 포위되어 있지만 결정은 트럼프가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문제를 북한이 이제 태도의 여하에 따라서 결정이 되겠습니다만은 북한도 저기에 무슨, 어, 겁을, 물론 겁을 먹고 있지만 저것을 어떻게 보면 비등점을 향해서 가는 데 대해서 적당히 즐기는 측면도 없지 않습니다.
네. 네. 보신 것처럼 미국 내 강경파, 선제 타격에 대한 무게 중심이 굉장히 무거워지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하지만 오늘 오전 중국의 전투기와 폭격기가 한국 방호식별구역을 왔다 간 이유와 함께 맞물려서 굉장히 분위기가 심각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의도는 지금 시끌시끌합니다. 어제 대대적인 당협위원장 물갈이에 나선 자유한국당에서는 후폭풍이 일고 있는데요. 자, 이런 가운데 민주당은 민주노총이 당사를 기습 점거하는 소동이 빚어졌습니다. 여의도로 가보죠. 김민지 기자.
네, 국회입니다.
먼저 한국당 얘기부터 해볼까요? 당내 반발을 의식해서 오늘 오전 최고위 회의까지 취소를 한국당이 했는데 여전히 계속 시끄럽군요.
네, 그렇습니다. 친박계 유기준 의원이 조금 전 기자회견을 열고 정치보복을 중단하라 이렇게 성토했습니다. 앞서 친박계 좌장격인 서청원 의원은 못된, 못된 것만 배웠다, 고얀 짓이다 이렇게 화를 낸 것으로 전해졌죠.
교체 대상이 된 당사자는 물론이고 해당 지역구 당원들까지 나서서 지금 반발하는 상황인데요. 급기야 경기 화성시 당원들은 어, 원천, 당무 결과의 원천 무효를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당원과 국민을 배신하고 나간 사람들에게 레드카펫을 깔아주려 한다면서 바른정당 복당파를 겨냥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당무 감사를 두고 친박 표적 감사가 아니냐 이런 비판이 일기도 했는데요. 홍준표 대표는 어, 계량화된 수치로 컷오프한 것이다 이렇게 반박했습니다. 자, 오늘 자유한국당뿐만 아니라 민주당 역시 시끄럽습니다. 이영주 사무총장을 비롯해서 민주노총 조합원들이 여의도 당사를 기습 점거하고 이영주 사무총장이 단식 농성에 들어가기도 했는데요. 이 사무총장은 지난 이천십오 년 십일월 민중총궐기 대회를 주도한 혐의로 현재 체포영장이 발부돼 수배 중인 상태입니다. 이 사무총장은 진정한 적폐청산이 억울한 구속, 수배 노동자 문제를 해결하는 데서부터 시작한다면서 한상균 위원장의 석방을 촉구했습니다. 민주당은 일단 강제 연행 등의, 어, 강제 연행하는 대신에 대화로 문제를 풀어보겠다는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국회에서 전해드렸습니다.